예, 오늘은 그 세상에서 제일 어렵다는 롱아이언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사실은요, 저는 4번 아이언 지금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롱아이언이라고 하는 것은 책에는 1, 2, 3번 아이언인데요. 요즘엔 1, 2, 3번 아이언이 잘 안 나오잖아요. 선수들도 간혹 쓰는 선수들만 있지 뭐 잘 쓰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4번 정도도 아마추어 분들 불편해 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성분들은요, 하이브리드 클럽들 있어요. 요즘엔 우드도 치기 힘들어서 그 하이브리드 클럽들이 나와요. 아이언 같이 생겼지만 퉁퉁한 거. 저도 지금 이 채가 말이 4번이지 되게 두꺼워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사실은 이걸 뭐라고 무슨 뭐 유틸리티 아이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프로들도 투어를 뛰는 선수들도 3, 4번은 이렇게 뚱뚱한 거를 쓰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공도 띄우기 쉽고 이런 것들이 편합니다. 그러니까는 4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시고, 만약에 4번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5번부터 있거나 6번부터 있으니까요. 뭐 하이브리드 클럽을 가지고 비교를 하면서 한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4번 아이언을 들고 있는데요. 이렇게 탁 쓰면은 마치 우드를 치는 느낌의 볼 위치랑 몸의 찌그러짐 같은 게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Good shot.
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뭐 치기 편한 채를 사용을 하면서 4번, 5번 이런 것들을 되게 이렇게 쉽게 치게 되고 있어요, 요즘에.
샷.
첫째는 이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저는 드라이버 연습을 많이 안 했고 젊었을 때도 차라리 3번 아이언, 2번 아이언 이런 걸 했어요. 왜냐면 이런 걸 많이 하면 드라이버가 되게 쉬웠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 연습장 타고 오시면 한 타임 내내 드라이버 치시고 집에 가시잖아요. 근데 그런 <laughs> 시간에 이런 것도 몇 번, 한 5번 같은 것도 쳐주시면 긴 파4나 혹은 파5에서 드라이버 치고 무조건 스푼만 치지 말고 롱아이언으로 이렇게 접근을 시켜주고 간다 그러면 살 수 있는 확률도 많고 스코어도 많이 안 잃어버릴 수 있는 바로 그런 굉장히 고마운 클럽입니다. 자, 롱아이언을 잘 치려면은요, 첫째는 얘도 채가 길기 때문에요, 꽉 잡게 되면은 헤드 스피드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헐렁헐렁하게 잡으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열 손가락 중에서요, 제가 매일 강조하는 부분이 또 있잖아요.
음.
이렇게 잡으면 왼손가락 3개 정도의 힘만 주세요. 오른쪽은요, 아예 엄지검지에는 그냥 이렇게 그냥 부드럽게 얹어만 놓는다라는 생각을 갖고 힘을 좀 빼주세요. 힘을 빼라 그래서 그냥 하면 손을 놔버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잡을 거는 잡되 3개 2개는 잡되 요거 2개는 아예 힘을 좀 이렇게 빼준다고 해야 순간적인 스피드가 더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자체를 가지고 클럽을 가볍게 잡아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클럽을 가볍게 잡는다라는 자체가 오른손에 엄지검지 두 개의 힘만 이렇게 빼고 있어도요, 내려올 때 한 박자가 늦게 와지면 탕 풀러지는 이 스피드의 비거리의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거죠. 자, 드라이버랑 비슷한 어떤 길이와 부담을 주는 클럽이 롱 아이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아이가 쭉 떠줘야 되는데 공의 위치를 우리가 드라이버는 왼발 뒤꿈치에 놓습니다. 여기서 3번 우드 위치에 놓는다고 한다면 거기에서 공 한 알 정도만 들여올 거예요. 그래도 어드레스를 하면 굉장히 충분히 왼쪽 발에 있는 이런 느낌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왼발에다가 공을 놔준다는 생각을 가져야 해요. 그래야 내 몸이 나가고 친다고 해도 공이 잘 뜰 거라는 거죠.
음.
근데 4번이라 5번 무슨 유틸리티 우드 5번 이런 것들이 여러분 생각보다 더 잘 떠요.
음.
그런데 이런 채들을 들고 공을 띄워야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순간 우리가 하는 실수들은 뒤에서 치려고 한단 말이에요.
음.
예를 들어 우리가 필드를 갔는데 이 공로인 라이가 너무 좋아서 티 꽂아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뒤에가 납작하니 공이 뽕 떠 있는 너무너무 좋은 라이가 있어요. 그런 곳에서는 박아치려고 사실 노력을 절대 하지 않죠.
음.
그죠?
네.
그럼 우드 치는 거예요. 3번 우드. 왜? 그거는 아무렇게나 맞아도 그래도 기본적으로 잘 떠갈 테니까. 그런데 이렇게 롱 아이언을 잘 친다라고 하면 기본적인 스윙이 좋아지고 칠 때 이렇게 들어쳐서 배치기 나오고 이런 것들을 고칠 수가 있기 때문에요. 결국에는 전체적인 샷들의 스윙이 좋아지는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4번 아이언이다, 혹은 유틸리티 클럽 중에 무슨 25도 미만의 것들의 무슨 샷을 한다고 하면 드라이버에서 공 한 알 정도를 들여놓는, 드라이버에서 공 한 알 정도를 들여놓는 그런 어드레스를 취해서 저절로 맞을 때 공이 좀 잘 뜨게 된다라는 그런 위치를 선정을 해줘서 연습을 하면은 되게 좋습니다.